오늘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곳 갈 거예요. 우래옥입니다. 모처럼 특별한 날이라 불고기도 한번 시켜봤어요. 반찬 죽이죠. 일단 면수 한번 맛볼게요. 아이, 좋다. 좋아. 자, 동치미 국물은 어떨까요? 그죠? 슴슴하니 맛있죠?
마늘도 하나.
마늘 하나 먹었어요. 자, 불고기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드디어 냉면 등판. 자, 구성을 한번 볼게요. 고기도 있고요. 짠지도 있고요. 김치도 있고요. 자, 휘적휘적 잘 져서 그때 마침 고기가 익었네요.
아, 무슨 맛이지? 음, 이거를 살짝.
세 번 먹어야죠. 자, 소주 한 잔 들이킵니다.
이거를 음,
면 먹어보고요.
말 맞잖아.
아, 고기랑 같이 먹어야지.
이상하지가 않아.
맛이 어떠세요? 말해 뭐해. 자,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음, 이상하지 않지? 희한하지. 무슨 생각을 뭐라 해. 여기서 이거를
거의 뭐 무아지경으로 먹고 있네요, 저 친구는.
그냥 좀 저렴하게
자, 소주 한 잔 들이켜주고요. 소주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딱 먹고
이날은 음, 조금 특별한 날이었어요. 기분도 조금 우울하기도 했지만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이게 막 되게 대단한 얘기를 하기는 좀 그런데 그냥
자, 쌈에 한번 싸 먹어 볼게요. 이것저것 다 집어넣고 소주 한 잔, 아, 아니구나. 상추 먼저,
여기를 딱 보면은 다리도 사야 돼. 똑같잖아, 사이즈가. 사실 어떻게 보면 이쪽으로.
안 남았잖아.
그 다음에 소주 한 잔 들이킵니다.
한 번밖에 안 주는데.
그 한쪽이 풀린 답이 있잖아. 그거
자, 앞접시는 필수예요.
진짜
머리카락이 길어서 그냥, 그냥 대고 먹으면은, 아니지.
안 먹었을 때 느낌도 다르다.
그냥 먹으면 이 국물에 머리카락이 빠져요.
딱 먹으면 좋았어. 그래서 불고기랑 먹을 때 항상
사실 평양냉면 먹을 때 생각을 좀 바꿔야 되는데.
이제 뭐랄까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
자, 한잔 하고요. 이번엔 뭘 먹어볼까요? 음. 동치미 당첨.
아, 저거 보고 있으니까 평양냉면 무지하게 먹고 싶네. 음, 맛있는 거 어쩔 수 없나 봐요. 아, 야무지게도 먹는다.
음.
항상 밥 이만큼 안 줬어. 아니, 나,
친구가 먹던 것은 김치말이 밥인가?
아, 왜냐면은 물론 포장할 수는 있.
김치말이 국수인가?
음.
김치, 김치, 김치말이
그래서 진짜 고기가 필요한 거구나. 저기는 그냥 아파트 아니야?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쪽 라인에 이쪽을 돼 있고 오피스텔이 뭐
냉면인가? 맞아, 그걸 거예요. 아래에 밥이 깔려있고 참기름을 둘러서 그런지 굉장히 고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느낌으로 지은 것 같아. 오피스텔 그러니까 사대문 안에서.
자, 점점 취해가고 있지요. 여섯 시 삼십구 분밖에 안 됐는데 너무 맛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너무 맛있는 음식입니다. 아주 한상 배부르게 먹고 잘 갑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그 집이에요. 한 번씩 방문해 줬으면 좋겠어요. 우래옥이었습니다.